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바타 쓰리 불과재 보고 왔습니다. 영화 이야기가 굉장히 클래식했고 뭐 내용의 구조들 괜찮고 뭐 시각효과 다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와닿는 게 없다 랄까요? 그럼에도 포케이 에이치디알 HFR 포맷으로 봤는데 화질들 굉장히 괜찮았고 특히 HFR 효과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HFR 효과를 보면서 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는 왜 이 HFR 효과를 쓰려고 하는 걸까? 왜 쓰리디와 HFR 효과에 이렇게 진심인 걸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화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영화를 다 보고 생각을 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아, 제임스 카메론이 왜 쓰리디랑 에이치에프알을 고집하는지 이제는 조금 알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아바타 쓰리가 재밌는지 별점이 몇 점인지 이런 이야기를 하는 리뷰 영상은 아닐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감상이 제 감상의 전부입니다. 뭐 딱히 영화에 대해서는 저는 할 얘기가 없어요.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할 거는 이 영화를 통해서 제임스 카메론이라는 감독이 무엇을 말하고 싶어 했는지 그 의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들은 온전히 저의 생각, 칼럼이라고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영화를 볼 때 무엇을 중점적으로 보시나요? 저는 영화를 볼 때 조금 다른 시선으로 좀 보는 편입니다. 영화도 결국 사람이 만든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관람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상품이든 중요한 건 이 제작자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만들었는가, 그리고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들을 얼마나 고려했는가, 이런 것을 기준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어디 쇼핑몰을 가든 어떤 서비스를 이용하든 뭐 그런 관점으로 좀 생각을 해서 분석을 하게 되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요. 그러한 관점에서 영화를 보면 영화에서 뭐 스토리가 엄청 새롭지 않다라고 해서 뭐 그렇다고 뭐 크게 실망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구조적으로나 소재적으로나 뭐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가 더 나올 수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약간 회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막 까다롭게 보지는 않습니다. 다만 영화가 보여주고 싶은 이야기에 납득이 가능할 정도의 스토리 라인만 구성이 되면 뭐 그 이상의 뭐 더 무언가를 스토리적으로 보여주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입장이거든요. 더군다나 영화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보다는 어떻게 이걸 표현하느냐, 이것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감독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는 단순히 관객을 웃기고 싶을 수도 있고요. 그 메시지라는 것이 막 거창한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영화가 만들어진 의도가 사람들을 웃기기 위해서 만들었다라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허용되는 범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범위 안에서만 괜찮게 만들면 나쁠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영화는 결국 표현의 콘텐츠이기 때문에 어떻게 표현하느냐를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이죠. 이런 저의 가치관과 생각, 요 관점에서 보면 아바타 불과재는 꽤 흥미로운 영화 같습니다. 조건만 두고 보면 아바타는 creature물이에요.
외계 생명체와 인간의 싸움을 다루고 있으니까요. 근데 기존 creature물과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보통 creature물에서는 creature가 빌런으로 나오죠. 인간은 피해자이거나 뭐 생존자이고요. 그런데 아바타는 그 반대입니다. 인간이 빌런처럼 그려지죠. 자연을 훼손하고 평화를 깨고 침략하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물론 이것이 뭐 감독이 얘기한 건 아니고 그냥 제 생각일 뿐이에요. 자, 이런 것들을 보면 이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인간이라는 존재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이것이 명확하게 드러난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요러한 관점을 가지고 조금 더 기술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는 아바타 불과재 쓰리디와 HFR이 그런 의도가 좀 반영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순히 기술적인 성취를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굳이 이런 효과들을 써야만 했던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된 것이죠. 자, 지금 많은 상영관에서 HFR 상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모든 장면이 HFR이 아니기 때문에 HFR 구간이 아닌 장면에서 보면 오히려 역으로 막 영상이 뭔가 버벅이는 듯한, 느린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영화가 이십사 프레임인 이유는 필름을 아끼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이십사 프레임이라는 것은 일 초에 스물네 장의 사진이 들어간다는 거지 않습니까? 왜 하필 스물네 장이냐? 영화계에서도 테스트를 해본 거죠. 뭐 스무 장, 뭐 스물한 장 테스트를 해봤을 때 이십사 프레임이 자연스럽게 보이면서도 필름을 최소한으로 쓸 수 있는 마지노선이었다라는 겁니다. 즉 이십사 프레임이라는 것은 움직임은 자연스럽지만 사실 그 모습이 막 그렇게까지 실사와 비슷한 느낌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약간 조금 동떨어진 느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현실 세계와는 다른 영화만의 느낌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프레임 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 실제 사람 눈으로 보는 것과 비슷한 느낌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HFR이 좀 더 현실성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런데 이 영화들을 보다 보면 이 HFR이 구현되는 구간들이 영화라기보다는 다큐멘터리처럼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어요. 특히 물속에서 이들이 이제 잠수를 하거나 이런 순간들. 어떤 장면은 너무 현실적이고 더 나아가서 어떤 장면은 초현실적으로 느껴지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이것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이게 오히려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것이 역체감으로 이십사 프레임이 나올 때 뭔가 약간 버벅에 있는 듯한 느낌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아니면 이 부드러운 느낌이 영화 같지 않는 느낌으로 다가올 수도 있겠고요. 그런데 저는 이 HFR을 사용하는 것이 감독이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사용한 것이 아닌가라는 어, 저만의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임스 카메론은 감독에게 영화를 보여주고 싶은 게 아니라 이것이 현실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임스 카메론이 한동안 영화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제임스 카메론은 무엇을 하고 있었냐? 다큐멘터리에 관심을 가져서 다큐멘터리를 주로 연출을 해왔습니다. 뭐 현실을 기록하는 작업을 해왔던 것이죠. 거기에 더불어 최근에는 일본 원자폭탄 희생자들에 대한 영화도 준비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한 피해, 환경 변화 뭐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것이 지금 아바타 시리즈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과 같은 선상에 있다, 같은 흐름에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을 종합해보면 아바타 시리즈는 단순한 에스에프 블록버스터라기보다는 자신이 바라보는 세계관과 가치관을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수단이 바로 영화가 아니었나 라고 느꼈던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들이 결코 영화 속만의 이야기는 아니다. 현실에서도 어느 정도 벌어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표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아바타 쓰리가 엄청 재밌는 영화다라고 말하지는 못하겠습니다. 물론 극장에서 보기 좋은 굉장히 퀄리티가 높은 영화임은 맞습니다. 많은 저에게는 그렇게 감명 깊은 영화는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제임스 카메론 감독은 이 영화를 통해서 분명히 하고 싶은 말이 있다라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그러한 메시지들인 것이죠. 아바타 쓰리는 재미를 주기 위한 영화라기보다는 현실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감독의 메시지에 가까운 영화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저만의 생각일 뿐이고요. 자, 여러분들은 아바타 쓰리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